안녕하세요. 해산강입니다. 돌로미티 알타비아1 트레킹 6일차입니다. 오늘은 예쁜 호수를 보았고요. 돌로미티 마라톤도 구경했습니다. 그리고 숙박을 한 산장에서 아주 특별한 파티가 열렸습니다. 볼거리가 가득하니 기대해주세요. 자, 6일차 시작합니다. 6일차는 스타올란차 산장을 출발해서 조금 걷다가 처음이자 마지막으로 리프트를 잠깐 탄 다음 걸어서 소니노 알 콜다이 산장까지 가서 휴식을 취했습니다. 콜다이호수 주변에서 돌로미티 마라톤을 본 후 숙소인 바졸레르 산장에 가서 여장을 풀었습니다. 알타비아1 트레킹 6일차 아침이 밝았습니다. 산장의 아침 식사입니다. 호텔만은 못하지만 한 끼 식사로는 충분합니다. 스타올란차 산장을 나섰습니다. 알타비아1 코스 표시가 있는 문을 통과해서 트레킹을 시작합니다. 팔라파베라 산장입니다. 여기서 처음이자 마지막으로 초반 오르막 구간 리프트를 탔습니다. 트레킹 코스 중간에 내리막 또는 오르막에 리프트를 탈 수 있는 구간이 꽤 있습니다. 갑자기 양떼가 보이네요. 양머리개다, 양머리개. 양떼 역시 트레킹 기간 중 처음이자 마지막으로 본 것입니다. 한국의 양보다 귀가 참 크네요. 오르막 시작인데요. 이탈리아 가족과 앞서거니 뒤서거니 동무삼아 함께 걸었습니다. 이제부터 산장까지는 꽤 급한 경사입니다.
산장에 도착했습니다. 입구 테이블에 음료수가 수십 컵이 있네요. 이때까지 무슨 행사가 있는지 잘 몰랐습니다. 잠깐 휴식을 취하고 트레킹을 계속합니다. 산악 마라톤 행렬이 보입니다. 이래서 산장에 음료수를 준비해 놓은 것이었습니다. 우리의 트레킹로 반대 방향에서 마라토너들이 계속 오고 있습니다. 고갯마루인데요. 응원이 대단합니다. 행사 관계자들과 인근 지역 주민들, 그리고 트레킹족까지 모여서 참가 선수들을 격려합니다. 모두 야리 야리 야리라고 외치네요. 마라톤 응원단을 지나 콜다이 호수 쪽으로 갑니다. 호숫가에 많은 사람들이 있고 일부는 물속에 들어가서 놀고 있네요. 강아지까지 호수에 들어가서 놀고 있습니다. 호수를 지나 풀밭에서 점심으로 가져온 샌드위치를 먹었습니다. 식사 중에도 마라톤 행렬이 끝없이 지나갑니다. 식사 후 조금 쉬다 출발하는데 여전히 반대쪽에서 마라토너들이 끊임없이 옵니다. 이 고개에서도 응원과 격려가 한창입니다.
아래쪽에 규모가 큰 Alleghe 호수가 보입니다. 호숫가 마을도 상당히 커 보입니다. 마라톤 행렬 때문에 좋은 길을 버리고 산 허리길을 택했더니 시간도 많이 걸리고 모두 지쳤습니다. 저 푸른 초원 위에 누워 휴식을 취합니다. 산행대장이 알프스에서는 하루 한 번씩 에델바이스를 연주해야 한다고 해서 또 하모니카를 꺼내 불었습니다. 다시 초원을 걷고 돌길을 걸어 산장으로 향합니다. 드디어 바졸레르 산장에 도착했습니다. 음식이 푸짐했는데 어제 영상을 안 찍어놨네. 산장에서 저녁 식사를 했는데요. 일행 중 교포 부부가 결혼 30주년이라고 하면서 와인을 쐈습니다. 결혼 축하 노래로 생일 축하 노래를 연주했는데요. 그러니까 옆좌석의 소녀시대가 축하 공연을 해주네요.
진짜 감사하고 행복하고, 예, 감사합니다.
같이 모여서 힘들게 같이 하면서 땀 흘려서.
Alive, alive, oh, alive, alive, oh, crying cockles and mussels, alive, alive, oh. She was a fishmonger, and sure 'twas no wonder, but so were her father and mother before. And they wheeled their wheelbarrows through the streets broad and narrow, crying cockles and mussels, alive, alive, oh, alive, alive, oh, alive, alive, oh, crying cockles and mussels, alive. Very, very sad. She died of a fever, and no one could save her. And that was the end of sweet Molly Malone. But now her ghost wheels her barrow through the streets broad and narrow, crying cockles and mussels, alive, alive, oh, alive, alive, oh, alive, alive, oh, crying cockles and mussels, alive, alive, oh.
오! 오! Gracias. 아일랜드래? 아일랜드? 아, 아일랜드? 야, I'm from Ireland. 아일랜드가 거의 아일랜드 민요가 있는데? 아일랜드. 환절기당. 아, 이거 아일랜드 민요예요.
South Kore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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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ank you so much. Good night. Thank you for the song. Thank you. Thank you.
이렇게 6일차의 밤이 깊어갔습니다. 산장의 종업원들이 엄지척을 하며 함께 기뻐해줘서 더욱 좋았습니다. 오늘 이야기는 여기서 맺고 7일차에서 다시 뵈어야겠네요. 즐거운 이탈리아 돌로미티 여행 끝까지 함께 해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